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꽤 괜찮게 사용하고 있는 불사대 포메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덱인데 지금 프림이 없어서 이 프림은 친구 될 것 같고요. 이 프림만 빼고 다 있습니다. 페트라, 니니, 레베카, 제클린. 제클린도 좋고 상황에 따라 쓸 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비올레트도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이 니니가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 폼에 괜찮습니다. 지금 이걸 못 깨고 있긴 한데 니니가 이 침묵이 꽤 괜찮아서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니니도 뽑으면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덱이 구성되면은 좀 어려운 구간은 역시 자동으로 하지 않고 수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ultimate 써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탱커가 버텨준다면 ultimate은 니니를 씁니다. 침묵 걸어주는 거. 버텨준다면 버티나요? 버티네요. 버티면 침묵으로 딜러줄게요. 혹은 뭐 비올리트 니니 없으면 제클린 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침묵 걸어주고 스킬 못쓰게 버티죠? 프림 있으니까 버티죠? 탱커 버팁니다. 나이스. 제발 제발 원트에 1트에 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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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깨라. 못 버티네요. 아하, 이렇게 되면 이거 못 버텼죠. 못 버티면 얘 스킬 썼어야 되는데 까비. 힐러 있어도 못 버티노. 좋아. 프림을 써볼게요. 프림광! 아, 전투불능. 아, 네. 그렇다면 마지막, 된다 된다 된다. 아, 시간이 안 되네. 요렇게 1포 이 탱커를 맨 앞에 두고 페트라를 요쪽에 라인을 세우는 게 참 괜찮더라고요. 이게 저격 진영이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진영이고 안 될 때는 저는 기본 진영을 좀 합니다. 근데 일단은 가능성 봤어요. 가능성 봤기 때문에 한 번 더 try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버티면 좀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죽게 되면은 이 탱커가 못 버티잖아요. 탱커 스킬 써줍니다. 얘로 끌고 계속 긁어주면서 얘가 버텨야 돼요. 아까 못 버텼기 때문에 딜러 스킬 안 쓰고 얘로 씁니다. 근데 버티겠는데? 잠깐. 좀만 지켜봅시다. 좀만 지켜보고.
못 버티던데? 써보자. 못 버텼으니까 아까 알고 있으니까 쓸게요. 버티고 이제 힐러가 버팁니다. 어느 정도 체력 이제 나이스합니다. 이제 침묵 걸었어야 했는데 까비. 오, 버티죠? 버티니까 좀 낫죠? 확실히. 이런 식으로 ultimate을 쓰는 것을 조금 순서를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침묵 쓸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나도 보고 사이즈 보고 침묵 가자. 그렇지! 컷! 그렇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 궁극기 쓰는 거 순서만 바꿔도 깰 수 있는 거, 못 깨는 거 깰 수 있다. 진영 폼에 스킬 순서 언제 쓸지 이거 하나로 spec up 없이도 깰 수 있기 때문에, 와! 아까 못 깼던 거 깼죠? 이런 식으로. 와, 갓겜입니다. 인정? 야, 이게 은근히 못 깨던 거를 이렇게 깨는 맛이 있더라고요. 아, 재밌고. 자, 지금 폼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못 깨던 거였거든요. 방금 못 깼잖아요. 프림 날라갔네. 아, 프림 뽑고 싶다. <laughs> 자, 1스테이지 처음에 이제 여기 탱하고 배치를 뒤에 뒀어요. 지금 제가 프림이 없기 때문에 뭐 대처 힐러를 쓰고 있긴 한데 요거를 쓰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폼에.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배치를 참고하시고, 상황에 따라서 저는 이제 제클린도 너무 좋기 때문에 제클린도 쓰는데 얼마 전에 니니 나와서 니니 써도 됩니다. 제클린, 니니 왔다 갔다 하면서 상황에 따라서 넣고 빼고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또 공략을 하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8-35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생방송에서 8-35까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힘든 거 있으면은 친구 좀 불러오시면 됩니다. 예, 요 폼에 저는 많이 하고, 만약에 그래도 못 버틴다 싶으면 저는 요 진영을 많이 씁니다. 요거 기본 진영에서 앞에 두 개 놔두고 뒤에 샘, 요거 두 개 왔다 갔다 좀 하거든요. 편성표로 여러분들 덱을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불사덱 뿐만 아니라 모든 덱이 수집형이기 때문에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자기가 주덱이 되는 것으로 공략하는 거죠. 자, 만약에 8-35가 마의 구간이라고 합니다. 이 마의 구간에서 어떤 캐릭터들이 활약했을까 미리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도 생방송에서 이 불사덱으로 클리어하는 것을 try 해볼 건데 그 전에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아야메가 이 딜 쪽으로 해가지고 천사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야메를 또 기용한다. 아야메 뽑으시면은 좋고요. 그리고 인간덱의 핵심이죠. 메피딜. 인간덱의 핵심이면 메피를 이제 레전더리 좀 만들었을 거예요. 혹은 얘를 친구로 데리고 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덱에는 메피를 이용한 공략이 있었고, 제이드도 꽤 괜찮고, 뭐 또 다른 게 안 된다는 게 아니라 핵심 인원만 알아보도록 할게요. 캐서린, 메피 조합 이런 식으로도 많이 클리어하는 모습 봤고요. 거기에 도라까지 시너지 좋고, 뭐 시아미카도 있고, 뭐야 쭉 보면 하루, 이 친구, 이 친구도 야수형의 핵심이죠. 요 친구로 공략하시는 분 봤습니다. 자, 하루 하루 하루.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요? 두 배의 피해. 데미지가 좀 세서 그런가 보네. 요 친구로도 공략하시는 분 봤고, 자, 르네, 알레나 뭐 다 있습니다. 비비안, 예, 비비안, 요정형의 비비안. 이 친구가 딜이 상당히 괜찮아서 이 8-35는 힐량이 좀 미치거든요. 그거를 찍어 누를 수 있습니다. 비비안, 요정형의 요정 미리암, 얘도 데미지가 장난 아니에요. 요 친구도 요정형에서 이 활약을 했었다. 많이 활약한 친구들, 비비안, 미리암. 그리고 야수덱에는 뭐 이런 식으로 쭉 있고, 니니가 제가 좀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침묵 스킬이 있어가지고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봐야겠고, 일단 뭐 지금은 좀 딜러를 좀 많이 언급했는데 기본적으로 탱이 버텨줘야 돼요. 탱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 뭐 클로이나 페트라 등 이런 친구들이 탱이 버텨주고 또 딜도 되고 이런 다양한 조합들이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오늘 생방송에서 8-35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들 어디에서 막히셨나요?